안녕하셨어요. 저는 요번에 서울시합창단 객원지휘를 맡은 박동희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울산시립합창단 예술감독으로 있고요. 어, 이번에 좋은 기회가 돼서 이렇게 같이 음악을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합창 피어나다, 피어나다라는 단어를 들으면 꽃이 피고 이렇게 밝아지고 모든 희망도 보이지만 사실 그 전에 인내와 고통과 어떤 땅 속에서의 어떤 씨앗의 오랜 인내 이런 것들이 같이 묻어 있다가 그것이 다시 땅으로 올라오면서 모든 우리 생활하는 모든 것들이 이렇게 새롭게 피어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프로그램을 쭉 준비하면서 그 합창 음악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것을 피어나게 마음속에 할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구성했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아, 벤자민 브리튼의 그 페스티벌 테데움이나 또 멘델스존의 시편 사십이 편 이런 것들은 다 명작들인데 이런 음악들이 갖고 있는 그 힘들이 있어요. 파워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우리 무대 위에서 어떻게 피어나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게다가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봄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곡들로 한국 합창음악들은 연결이 되었어요. 예, 그 곡들 가운데서 특히 나 하나 꽃 피어 같은 경우는 어, 이 세상이 참 어둡고 어렵지만 그래도 나 하나만이라도 꽃이 피다 보면 나도 너도 다 모두 다 꽃이 피어서 이 세상이 예, 밝아지는 것처럼 그런 가사들로 구성된 그런 음악들이고요. 또 흑인 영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맨 마지막에 조이라는 것들을 이 세상에 알릴 수 있다라는 I can tell the world라는 것, 이런 작품들을 통해서 그 기쁨이 이 세상에 이렇게 더 밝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곡들로 구성이 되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전반부에는 오르간하고 같이 하는 합창음악을 제가 구성을 했는데 이수정 선생님이라고 여러 그 오케스트라와 함께 같이 연주하시는 오르간 선생님으로, 사실 오르간이라는 악기가 사람의 인성, 사람의 소리하고 굉장히 유사한 칼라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오르간을 선택을 했고 거기에 또 잘 연주할 수 있는 분을 요번에 섭외해서 같이 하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또 김지영 선생님은 까메라타 안티콰 서울에서 악장으로 계시는데 그분의 또 음악성이나 감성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사실 좋아해서 그분을 선택해서 같이 저와 협연하기로 했습니다.
여러 가지 곡들이 있는데 어, 영어, 또 독일어, 라틴어, 또 마나부 같은 경우는 히브리어로 되어 있고 또 여러 가지 언어로 되어 있지만 그래도 그 음악들이 갖고 있는 그 에너지나 내용들이 이 가사를 통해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예, 이런 것들을 한번 느껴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그 가사의 뉘앙스에 맞춰서 여러 가지 다양한 곡들을 연주하니까 아마 그거를 와서 들으시면, 와서 보시면 아마 느낄 수 있는 그런 음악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 합창단을 제가 지휘한 입장에서 어, 우리 서울시 합창단하고 제가 몇 번 연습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물론 다른 시립합창단들이나 합창단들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그 음악을 대하는 태도나 어, 그 진지함이 제가 느껴져서 너무 아, 이번 연주를 준비하면서 참 마음이 따뜻하고 어, 굉장히 이렇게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제 지휘와 함께 같이 움직이는 어, 음악의 표현이나 아니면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에, 저하고 호흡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아주 기분 좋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최고의 성악가들이 모여있는 합창단이기 때문에 에, 소리적인 면이나 음악의 표현적인 면이나 아니면 합창으로서의 어떤 최고의 수준에 가는 그런 음악들을 아마 충분히 듣고 즐기고 갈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기회니까 꼭 오셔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